한밤의 축제장에서 벌어진 단 한 장면이 한국 대중음악계를 흔들었다. 함양 곶감 축제. 지방 축제라 무대 세트가 화려할 이유도 특수 효과가 쏟아질 이유도 없었다. 그런데 공연이 끝나자 업계는 웅성였고 온라인은 들끓었다. 이튿날 전설의 이름 나훈아가 그 친구가 내 노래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었다는 취지의 극찬을 남기면서 사건은 단순한 좋은 무대가 아니라 기준점으로 격상됐다. 요지는 명확하다. 이찬원이 원곡자를 설득했고 관객을 묶었고 동료 음악인들에게 질문을 던졌다. 트로트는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가? 그날의 무대는 과장 없이 정확했다. 첫 소절을 던지기 전 그는 마이크를 쥔 오른손의 긴장을 한번 풀었다. 박수의 온도가 충분히 올라오길 기다린 뒤 템포를 반박 늦춘 프레이징으로 문을 열었다. 가사는 서두르지 않았고 호흡은 길게 가져갔다. 일 절 후렴 직전에 한 박자 미는 쉼이 들어가자 관객의 환호가 한번 솟구치고 그 사이 밴드는 코러스 voicing을 얇게 정리해 보컬의 질량을 앞으로 밀어줬다. 이건 감으로 되는 게 아니다. 곡의 몸을 알고 무대의 공기를 안다는 뜻이다. 선택은 대담했고 태도는 겸손했다. 그는 나훈아의 명곡을 그대로 따라 부르지 않았다. 원곡이 지닌 관현악적 웅숭 깊이를 존중하되 편곡에서 군더더기는 걷어냈다. 스트링을 전면에 두는 대신 건반의 서스테인과 어쿠스틱 기타의 어택을 살리고 리듬 파트는 킥을 단정히 세워 그루브를 가볍게 정리했다. 키는 크게 변형하지 않았지만 pre-chorus의 멜로디 라인 몇 군데를 자신의 음역대에서 가장 밝게 터지는 지점으로 재배치해 후렴의 명료도를 극대화했다. 결과적으로 노래는 이 장르가 가진 정통성과 지금 관객의 청취 습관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재구성됐다. 왜 원곡자의 마음이 움직였는지 기술적으로 풀어보자. 첫째, 가사 운용이다. 이찬원은 문장을 한 덩어리로 밀어붙이지 않는다. 핵심어를 남기고 수식어는 약간 당겨 넣는다. 덕분에 이야기의 골격이 살아난다. 둘째, 호흡 관리다. 프레이즈 끝에서 날려버리지 않고 복식의 압을 끝 지점까지 유지해 모음의 울림을 남긴다. 잘 부른다가 아니라 말이 된다는 인상을 만든다. 셋째, 다이내믹 설계다. 일 절은 억제, 이 절은 확장, 브리지에서 한 번 눌렀다가 마지막 코러스에서 완전 개방. 감정선이 선형이 아니라 곡선이다.
넷째, 발성의 선택이다. 과시적인 고음 대신 중고역의 밀도를 올리는 쪽을 택해 장르의 미덕 가사 전달을 해치지 않는다. 다섯째, 무대 문법이다. 손동작은 작게, 시선 처리는 길게. 관객은 가수를 보다가 어느 순간 노래 속 인물을 보기 시작한다. 이 지점에서 나온 선배의 평가는 상징적이다. 곡의 숨결을 새로 살렸다. 원작자를 가장 설득하기 어려운 법이다. 원작자는 형태를 기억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의 원본을 기억하는 사람이다. 그 앞에서 불필요한 애드리브도 과장된 드라마도 통하지 않는다. 남는 건 해석력과 문장력이다. 나훈아의 멘트가 단발성 칭찬으로 소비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다음 세대에 제대로 전해줄 후배를 찾고 싶었다는 의미까지 읽히면서 시장은 곧장 질문을 바꿨다. 이찬원은 이제 누구의 뒤를 잇는가가 아니라 그는 무엇을 새로 열 것인가. 관객 반응은 직관적이었다. 현장에 섰던 이들은 원곡의 향을 지우지 않으면서 지금의 언어로 설명해줬다고 말했다. 유튜브에는 직캠과 방송 캡처가 연이어 올라왔고 댓글 상단에는 이 무대가 리메이크의 좋은 사례라는 분석이 고정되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브리지부터 다시 보기 같은 타임스탬프 가이드가 공유됐고 짧은 숏폼 영상에서는 후렴의 핵심 라인만 묶어 추천 구간으로 재배포됐다. 반응의 방향은 뽕맛이 아니라 완성도였다. 이는 곡 선택, 편곡, 보컬 디렉팅, 무대 연출까지 전 과정이 한 페이지처럼 연결되어 있었다는 증거다. 업계도 바로 움직였다. 행사 섭외 쪽에서는 세대 교차형 setlist 요청이 늘었다. 중장년층은 원곡에 반응하고 엠지는 해석에 반응하는 포맷. 방송 쪽에서는 라이브 밴드 세팅을 유지하되 카메라는 롱테이크로 감정선을 따라가는 방식이 논의됐다. 음악 감독들은 이찬원식 다이내믹 설계를 레퍼런스로 삼아 pre-production에서 악기 볼륨 맵을 더 촘촘히 그리기 시작했다. 트로트를 과거의 형식이 아니라 지금의 감정을 담는 그릇으로 보는 시선이 구체화되는 순간이다. 중요한 건 운이 아니라 준비였다. 그의 경로를 보면 늘 같은 결론에 닿는다. 첫째, 텍스트 연구. 가사가 품은 인물의 배경과 상황을 셋업한 뒤 문장마다 액센트와 쉼표를 적는다. 둘째, 호흡 루틴. 코러스 부근에서 과소호흡을 피하기 위해 프레이즈 길이에 맞춰 미리 호흡량을 나눈다. 셋째, 톤 컨트롤. 현장 음향의 특성을 고려해 중고역을 미세 조정하며 마이크 거리를 활용해 피크를 다듬는다.
이런 디테일이 쌓이면 그냥 잘함이 아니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무대가 된다. 그날도 그랬다. 작게 시작했지만 끝은 컸다. 과장은 없었지만 여운이 길었다. 이번 무대가 갖는 의미를 트로트의 미래로 확장하면 그림이 더 선명해진다. 트로트의 핵심은 서사의 전달이다. 그 전달력을 해치던 요소를 덜어내고 지금의 청취 습관, 선명한 하이라이트, 과밀하지 않은 사운드, 정돈된 다이내믹에 맞게 재배치하면 장르는 늙지 않는다. 이찬원이 보여준 건 변신이 아니라 정리다. 정리된 문장, 정리된 감정, 정리된 무대. 그래서 세대가 섞이는 자리에서 통한다. 부모 세대는 우리 정서가 살아있네라고 말하고 자식 세대는 과하지 않아서 더 세련됐다고 말한다. 양쪽이 같은 노래로 다른 이유로 박수친다. 이게 시장이 가장 반기는 구조다. 나훈아의 극찬은 후배 한 명의 성장 서사를 넘어 업계의 오랜 난제, 전통과 현재의 접점에 대한 답변으로 읽힌다. 만약 후계자라는 말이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부르면 된다. 전달자. 원본의 숨을 살려 다음 청중에게 정확히 전달하는 사람. 전달자는 원본을 모사하지 않는다. 원본과 지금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 그날의 무대는 그 다리의 설계도를 보여줬다. 한쪽에는 장래의 기억이, 다른 한쪽에는 현재의 청취가 서 있고, 가운데에는 진심이라는 구조물이 버티고 있었다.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 이 무대의 성공을 일회성 박수로 소비하지 않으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 첫째, 레퍼토리의 확장. 정통 라인의 해석과 동시대 감수성의 오리지널을 병행해야 한다. 둘째, 공연 포맷의 정교화. 밴드와 보컬의 다이내믹 맵을 도시마다 다른 음향 환경에 맞춰 지역별 버전으로 준비하면 투어의 일관성과 품질이 올라간다. 셋째, 기록의 축적. 라이브 음원과 공연 영상의 공식 아카이브를 체계적으로 쌓아 다음 세대의 레퍼런스가 되게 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이번 무대는 사건에서 기준으로, 소문에서 데이터로 옮겨갈 수 있다. 팬들도 역할이 있다. 이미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무대 분석과 가사 가이드는 건강한 소비 문화다. 단순한 환호를 넘어 좋은 순간을 정확히 언어화하고 아카이브하는 일은 아티스트에게 뚜렷한 피드백이 된다. 이 부분에서 왜 울컥했는지를 설명하는 댓글 하나가 다음 편곡의 힌트가 되고, 여기서 호흡을 길게 가져가서 좋았다는 캡션이 다음 무대의 설계를 바꾼다.
박수도 중요하지만 언어는 더 오래 남는다. 이 생태계가 커질수록 한 장르의 체력이 길어진다. 그날 함양의 무대는 잘 부른 무대가 아니라 잘 설계된 전달이었다. 원곡의 정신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지금의 관객에게 가장 잘 들리는 문장으로 바꾸는 능력, 그 능력이 원작자의 마음을 움직였고 관객의 시간을 붙잡았고 업계의 시선을 끌었다. 그래서 나보다 더 잘 부른다는 식의 이례적인 찬사가 나왔고 그 한마디가 이찬원의 지금 위치를 명확히 해줬다. 그는 누군가의 자리를 대체하러 온 사람이 아니라 다리를 놓으러 온 사람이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뿐이다. 다음은 어디에서, 어떤 곡으로, 어떤 설계로 감정을 전달할 것인가? 대답은 무대에서 나올 것이다. 그리고 그 무대가 끝났을 때 다시 한번 같은 장면이 펼쳐지길 바란다. 선배는 미소 짓고, 관객은 기립하고, 우리는 하나의 문장을 또박또박 되뇌일 것이다. 이건 한 시대를 잇는 방식이다. 당신의 귀가 그 증인이 된다.